성공한 덕후라는 말 아시나요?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를 취미로 삼는 것에서 나아가 전문가가 되거나 창업을 한 사람을 일컫는 말입니다. 요즘 성공한 덕후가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한 대기업은 채용 공고에 덕후를 우대한다고 명시하기도 했습니다. 사회적 잣대보다 스스로의 만족을 중시하는 사람이 늘고 독특한 아이디어가 인정받으면서 성공한 덕후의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은 열정과 집념으로 자신만의 시장을 만들어가고 있는 기업들을 찾아가 봤습니다.
그동안 수입산에 의존해왔던 장비들이 국산화에 성공하면서 기업들의 경쟁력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장비들 중 재단기 국산화에 성공하며 기존 선진 기업들과의 경쟁에서도 앞서고 있는 기업이 있어 찾아왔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automobile window 피피에프 패턴 컷 시스템과 패턴 온라인 서비스 플랫폼 개발 및 서비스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패턴 컷 시스템은 윈도우 및 피피에프 필름을 자동으로 재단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국내 최초로 개발하였으며, 다년간 축적된 오토캐드 호환 솔루션, 쓰리디 역설계 기술, 윈도우 피피에프 패턴 디자인, tinting plotter 설계 등의 차별화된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수작업으로만 가능했던 윈도우 필름 재단. 이들의 자동 재단 시스템은 기존의 작업 방식에 혁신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킨 기술로 tinting 비즈니스의 전문화를 앞당겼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저희는 네 가지 모델의 재단기를 개발해 제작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모델은 가장 프리미엄 모델로서 에프씨 팔천육백 백육십 모델을 modify하여 재단 퀄리티, 정밀도, 내구성을 최고로 끌어올린 제품으로 고정밀 쓰리디, 투디 설계로 roll feeder 탑재를 하여 재단 효율성을 극대화시켰습니다. roll feeder에 사용되는 부품들을 국산화했으며 machining center 가공물, 최신 레이저 판금 부품, 사출 금형 제작을 통한 강화 플라스틱 부품 등 내구성 높은 부품과 자재를 사용해 쓰리디 설계로 최상의 feeding 능력을 제공합니다. 거기에 이 모델은 정확한 구동과 편심 통제의 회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신형 에이씨 모터와 감속기, 컨트롤러를 활용해 회전 속도와 방향 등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재단기 모델은 고중량의 무게에도 안정적이고 정확하게 작동해 필름 공급의 안정성을 높여 최상의 퀄리티를 제공하며 일본 G사의 프리미엄 plotter를 사용했다. tinting 및 피피에프 재단에 적합한 전용 펌웨어를 적용하였으며 정전기 방지 효과로 재단 품질 향상을 지원하는 electrostatic solution을 적용했다는 특징이 있다. 거기에 이들 기업만의 레벨 테크놀로지를 적용해 편차 없는 완벽한 품질의 대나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
이 모델에는 대만 G사의 고급형 plotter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심플한 일체형 수동 roll feeder가 특징인 저희 또 다른 재단기는 감속 바벨 기어를 적용해 작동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간편한 필름 교체로 다수의 필름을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들은 지금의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자체 기술력을 바탕으로 보다 업그레이드된 신설비를 구축하여 꾸준히 시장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고 있다. 제품 개발의 최고 수준을 보여주는 이들의 설비는 최적화된 퍼포먼스를 제공하여 주목을 받고 있다.
재단기의 효율적인 가동과 이를 통한 완성물의 품질 향상을 위해 저희는 최신 기술을 적용한 온라인 재단 플랫폼을 탑재하였습니다. 클라우드 서버를 통해 최신 기술 실시간 자동 업데이트로 최신 패턴 데이터를 제공하고 패턴 데이터의 정확하고 쉬운 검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용자의 이용 편리성에 따라 다양한 패턴별 편집이 가능한 커스터마이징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들은 쓰리디 스캔 및 역설계 패턴 제작으로도 주목받고 있다. 특히 이런 패턴은 자동차 썬팅 시 유용하게 사용되어 많은 고객들로부터 호평받고 있기도 하다.
자동차 틴팅과 피피에프 패턴 수요의 급증에 맞추어 매년 백여 차종의 실내 패턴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정밀한 패턴 제작을 위해 최고 해상도의 블루 레이저를 이용한 쓰리디 스캐너로 고정밀의 geometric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를 활용하여 최적화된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엔지니어와 디자이너들이 다양한 쓰리디 역설계 기술을 통해 정교한 polygon mesh 데이터를 제작하여 신속한 온라인 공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면이 없는 경우 역설계를 통하여 도면을 제작할 수 있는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어 고객사들에게 충분한 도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선진화된 기술, 설비 완벽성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고객 만족을 위한 기업 정신으로 저희는 최고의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미 시작된 해외 시장 진입의 폭을 계속해서 넓혀가며 글로벌 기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신규 시장 개척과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다양한 비즈니스 기회를 고객들에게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이들, 이들을 통해 우리의 산업이 얼마나 빠르게 발전할지 함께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고객 기업의 종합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삼자 물류를 뜻하는 쓰리피엘. 쓰리피엘 서비스는 보관부터 포장, 출고, 사후 처리까지 책임지기 때문에 고객사는 오직 의뢰하고 발주 오더만 전달하면 되기 때문에 효율적인 업무가 가능하다.
신속하고 정확한 물류 운송은 기업의 수익 창출과 직결되는 만큼 경쟁력을 키울 수 있는 요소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에 복잡한 물류 과정을 통합적으로 수행하는 원스톱 서비스가 각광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안전성, 정확성, 신속성을 추구하는 통합 물류 대행 서비스를 제공하며 고객들의 효율적인 업무를 돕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저희는 고객사의 상품을 보관, 포장, 발송 등을 통합적으로 관리해드리며 쓰리피엘 물류, 택배, 포장과 디엠까지 원스톱으로 해결해드리는 물류 대행 서비스 전문 기업입니다. 삼십 년 이상의 다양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물류에 대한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물류관리에 따른 비효율성 비용과 시간을 절감하여 고객사의 업무 효율에 기여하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상의 물류 서비스를 합리적인 비용에 제공하는 이들 기업. 삼십 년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끊임없이 물류 서비스의 고도화와 다양화를 실현하고 있다. 특히 이들은 쓰리피엘 시스템을 통해 고객에게 전달할 소중한 물건의 보관, 관리, 발송까지 한 번에 처리하여 고객 만족도가 매우 높다.
업체에서 보낼 물류는 많은데 이런 다양한 물류들을 보관할 장소가 마땅치 않아 곤란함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는 물류 보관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크기의 넉넉한 창고를 자체적으로 보유하여 업체에서 보낼 다양한 물류를 보관부터 발송까지 한 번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업체의 일손을 덜어 물류비 절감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물류 발송보다는 다른 핵심 업무나 서비스에 집중할 수 있어 효율적인 업무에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복잡한 물류 관리를 전문적으로 하여 간소화된 프로세스를 보장합니다. 고객사 자체 물류팀 운영 시 잦은 입퇴사로 인한 인사 문제를 해결하고 비성수기에 따른 유동적인 주문량에 맞춰 물류, 고정비용 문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고객사의 불필요한 물류 비용을 절감하고 판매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여 고객사가 보다 나은 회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들은 고객사의 물류 관리에 따른 비효율적인 비용과 시간을 절감하고 기획 업무에 집중함으로써 능률을 극대화함과 동시에 기업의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 고객사의 다양한 요구에 맞는 서비스 상품의 창출로 기대에 부합하고 만족스러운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고객과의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수단이자 가치 있는 마케팅 기법 중 하나인 디엠 발송 서비스. 이 디엠 발송 서비스는 기업과 지자체에서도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들 기업은 삼십 년 이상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객사의 우편물도 소중히 전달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우편부터 복잡한 우편물, 각종 디엠 인쇄 등 고객들의 니즈에 맞는 상품을 제작부터 발송까지 논스톱으로 한 번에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복잡한 데이터 관리, 정보 보호까지 책임지는 원스톱 시스템으로 경쟁력 있는 가격과 고퀄리티 서비스를 보장해드리고 있습니다.
인쇄와 발송을 따로 해야 했던 기존의 과정과 달리 이들은 인쇄물의 기획부터 제작, 발송까지 논스톱 시스템으로 모든 작업 진행이 가능하다. 이들은 전문 인쇄 장비를 통해 달력 제작부터 안전한 디엠 발송까지 높은 퀄리티의 서비스를 제공하여 고객사로부터 매우 높은 신뢰를 받고 있다.
고객사의 상품을 보관, 포장, 발송까지 원스톱으로 해결하고 있으며 성수동과 일산에 지사를 두어 물류 서비스를 현장에서 신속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는 안정적인 데이터 관리, 노하우를 보유하여 고객 주소, 정보 보호 등 고객의 민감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오배송 없는 확실한 재고 관리로 고객사가 신뢰할 수 있는 물류대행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품질 향상과 앞선 물류 서비스로 고객 감동 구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보다 앞선 선진 물류를 수행하면서 쌓아온 노하우와 컨설팅 능력을 겸비한 물류 전문 인력 등의 강점을 활용하여 물류 효율화 그리고 비용 절감에 앞장서겠습니다. 고객이 가장 빠르고 안전하며 지속 가능한 물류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꾸준한 프로세스 혁신을 통해 최고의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이들 기업. 앞으로 이들의 우수한 물류 서비스가 보다 더 넓은 세상으로 이어주는 통로가 될 수 있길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객과의 관계는 기업의 성공에 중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특히 고객에게 개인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씨알엠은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효과적인 고객 관리 시스템을 제공하는 기업에 찾아왔습니다. 이들의 솔루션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씨알엠 전문 기업으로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위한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비투씨 기업 현업 경험을 기반으로 실질적인 활용이 가능한 컨설팅과 기업의 환경에 맞춘 분석을 필요로 하는 업무를 위한 자동화된 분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업무의 디지털 가속도를 만들어내는 솔루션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도화된 서비스와 전문적인 운영, 다양한 구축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객으로부터 시작하여 고객으로 끝나는 업무인 씨알엠. 효과적인 고객 관리는 현대 비즈니스 전략에서 핵심적인 부분이다. 이들은 씨알엠의 시작인 고객의 데이터를 수집하는 가장 근본적인 업무부터 프로세스화하며 지속적인 기업 맞춤 테스트 기반 agile한 조직 구조와 업무를 통해 성공적인 데이터 기반의 디지털 transformation에 기인한 기업의 발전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다.
현 시대의 씨알엠은 씨이엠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씨이엠은 Customer Experience Management의 약자로 고객과의 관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지속적인 고객 데이터 수집을 통해 새로운 브랜드 경험을 전달하고 전달된 경험 안에서 고객의 활동을 분석하여 기업의 이익을 만드는 새로운 행동을 찾아 디지털 마케팅에 활용하는 순환 구조의 학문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저희는 세계 최고 씨알엠 플랫폼의 공식 파트너사로서 다양한 솔루션을 통해 기업의 씨알엠 마케팅, commerce, 영업, 기획 및 아이티팀의 목표를 하나로 정의하며 어느 곳에서나 고객의 경험을 기업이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어내도록 지원하고 분석합니다.
씨알엠은 단기적으로 고객의 구매를 유도해 매출액을 증가시키기도 하고 장기적으로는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를 고취해 retention율을 높이는 중요한 작업이다. 이를 위해 이들 기업은 마케팅, 세일즈, 아이티와의 업무를 조율하고 화합 및 발전시키며 기업의 환경에 따라 고객관리 전략 수립 및 고객 소통을 무기로 세일즈 드라이브를 이끌어가고 있다.
저희의 장점은 파트너 기업의 고객 행동을 이해하고 함께 씨알엠을 고도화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기업의 인더스트리, 유통 형태, 제품의 특성 등을 고려한 맞춤 씨알엠 고객 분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고객 니즈를 파악하기 위해 세세한 세그먼트를 분석하고 각 파트별 고객 전략을 발전시켜 드립니다. 이를 통해 잠재 고객의 참여를 이끌어내고 기존 고객과의 관계를 강화하여 비즈니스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들의 씨알엠 분석은 고객 데이터의 view를 통합하여 조직 내에서 이를 공유하고 활용할 수 있다. 이는 고객과의 상호작용에서 유용한 통찰력을 도출하는 데에 도움이 되며 더욱 많은 시간을 아낄 수 있게 만들어준다. 이들은 그 데이터를 활용하여 고객사의 환경에 맞는 고객 분석을 제공해 높은 시너지를 창출하고 있다.
고객을 이해하고 그 데이터를 활용하여 업무를 진행하였을 때의 시너지는 무한합니다. 저희는 소비재 기업 니즈에 맞는 다양한 주제로 약 이천 번의 test and learn 결과를 도출하였습니다. 국내 최대 포털 사이트인 N사의 검색량 대시보드를 관리하였고, 가설 기반 에이비 테스트를 통한 구매 유도 등의 성공 사례들을 구축하였습니다. 정확한 씨알엠 분석을 통해 고객 관리와 관계 형성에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함으로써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비즈니스 성과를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이들은 고객사의 비즈니스 환경에 맞춤형 씨알엠 분석을 제공하기 위해 고객 분석을 통한 insight 도출을 support하고 최적의 맞춤형 콘텐츠 설계를 통한 운영을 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고객 세분화를 통한 자동화된 씨알엠 프로세스 개발을 통해 더 이상 업무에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고 성과를 만들어내는 비즈니스 전략 수립을 돕고 있다.
저희는 디지털 transformation 컨설팅을 통해 데이터를 통한 의사결정, sales drive 및 멤버십 기획, 전략 캠페인 운영을 지원합니다. 저희의 강점을 하나 꼽자면 고객들 대부분은 너무 재미있고 신기하다는 관심을 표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가설 기반의 주제를 선정하고 분석된 많은 성공 사례들은 고객에게 insight를 제공하고 고객을 리드하는 신경험을 만들어냅니다. 가설 기반의 신기하고 재미있는 전략들과 함께 다양한 지능형 고객 경험 솔루션으로 고객 데이터를 연결해 충성도를 높여 고객의 비즈니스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이들은 정확한 데이터 분석에 따른 targeting을 통해 고객과 소통하는 비용을 줄이고 구매율을 높이는 전략을 수립하고 있다. 즉시 시행 가능한 수준의 action plan까지 겸비한 이들의 전략은 고객사와의 동반 성장을 이끌어내며 경쟁력을 높여가고 있다.
저희는 기존에도 머신러닝을 활용한 브랜드의 segment 고도화를 연구해 왔으며, 최근 에이아이의 급격한 발전을 기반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한 빅데이터를 통해 고객의 경험을 만들어가는 씨알엠의 삼백육십 도 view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내부 데이터와 외부 데이터의 결합을 통해 새로운 insight를 개발하고 이를 활용하여 고유의 목적인 이윤 추구를 돕고자 합니다.
고객 맞춤형 씨알엠 전략을 수립하고 있는 이들 기업, 수많은 기업의 비즈니스 성공을 이끌 글로벌 씨알엠 전문 기업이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요즘 대부분의 아이들이 스마트폰에 의존하면서 부모와의 대화가 단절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이와 부모의 소통과 교감을 독려하며 올바른 성장을 돕는 뇌기반 적응지능 검사 솔루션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뇌신경과학과 인지심리에 기반을 둔 과학적 접근으로 아동 청소년과 가정, 학교와 사회 모두가 함께 이루어갈 건강한 성장의 가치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설립하여 이듬해 적응지능 온라인 검사 사이트를 개설했고, 이십삼 년도에는 적응지능 검사와 비약물 치료 프로그램 관련 저작권, 그리고 다수의 기술 특허 출원을 진행했습니다. 이런 노력의 결과로 이천이십사 년에는 적응지능 검사용 앱을 개발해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나이스 우수기업 선정 및 세 건의 특허 출원과 한 건의 상표권 출원을 한 바 있는 이들 기업. 이천이십사 년 사월 적응지능 검사와 분석 시스템의 기술력으로 혁신성장 유형 벤처기업 인증을 획득했다.
저희 적응지능 검사는 아동 및 청소년의 뇌 발달 시기에 맞는 발달 과업과 뇌의 기능적 이해를 기반으로 과학적이고 객관적으로 구조화된 다차원 뇌 기반 역량 검사입니다. 이 검사를 통해서 아동 및 청소년의 학습과 진로, 사회 적응 역량을 파악하고 각 역량을 증진시키기 위한 기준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개발한 적응지능 검사는 개인의 학습, 진로, 사회 적응 역량에 관한 일곱 개의 하위 영역을 그 지표로 삼아 개인의 내적, 외적 요인들에 대한 다차원적 분석을 제공한다. 또한 아동 및 청소년의 자기 응답과 학부모 응답을 통한 다중적 평가로 구성되어 있어 하나의 지표에 대해 자녀와 학부모 응답을 비교 분석할 수 있으며 검사 이후 상담을 통해 부모와 자녀 간의 소통을 늘릴 수 있도록 지원한다.
저도 아이를 양육하는 학부모이기에 아이들이 느끼는 혼란과 부적응 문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온라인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생각되어 뇌기반 성장 솔루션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저희 적응지능 검사를 통해서 환경 및 사회관계에 적응하기 위한 요소 중 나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동 및 청소년의 학습 역량을 위한 자기 정체성, 통합적 사고, 이너 리더십, 스트레스 관리, 진로 설계를 위한 현재 행복감과 미래 행복감 등 아이를 둘러싼 환경과 아이가 만나게 되는 관계에 대해 파악하고 문제들에 대해 부모가 개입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플랫폼은 가장 먼저 자체 개발한 적응지능 검사를 실시하며 검사를 통해 도출된 개인의 결과에 따라 비대면 및 비약물 뇌기반 치료와 관리 프로토콜을 제공한다.
이후 뉴로 피드백 환경과 동일하게 뇌성장 솔루션 훈련 및 관리가 이어지며 실시간 모니터링 및 지속적 맞춤형 프로그램을 사용자와 보호자에게 제공한다. 또한 아이의 뇌성장이 올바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양육자와 아동, 청소년의 소통 프로그램도 함께 제공한다.
저희 적응지능 검사는 각 요소에 대한 학부모 응답과 자녀의 응답을 다차원적으로 비교 분석하여 현재 적응 역량에 대해 파악합니다. 그리고 향후 학습과 학교생활 적응, 진로 설계와 관련된 통합적이면서 다차원적 상담과 tutoring, 계획을 제공합니다. 저희 서비스는 온라인 솔루션으로 개발됐습니다. 온라인 검사의 경우 결과지만 제공하면 그 결과가 의미하는 바를 정확하게 알기도 어렵고 아이에게 직접 적용하기 힘들기 때문에 저희는 검사 후 개인 메신저나 전화 상담으로 결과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부모 대상 교육 코칭 오프라인 모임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약물 인지훈련 방법과 비약물 치료 프로토콜에 대한 자체 기술을 보유한 이들 기업은 비약물 뇌기반 치료와 관련하여 현재 특허를 출원한 상태이다.
저희 플랫폼은 올인원 평가 분석 시스템으로 아동뿐만 아니라 일반 성인들도 진행 가능합니다. 전문가의 역량과 관계없이 다양한 공공기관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객관적 안정성을 확보해 두었으며 저렴한 비용으로 검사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동 및 청소년의 개별 학습 역량을 피드백하고 학부모를 대상으로 교육도 제공한다는 점에서 저희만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밝고 건강하게 자라야 우리나라의 미래가 희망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기업은 자체 개발한 기술로 아이들의 올바른 뇌성장을 도와 자신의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할 것입니다. 현재는 온라인으로 적응지능 검사를 수행할 수 있는 웹사이트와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했고, 향후 비약물 치료의 온라인 시스템을 개발하려고 합니다. 저희 기술력으로 보다 많은 아이들이 오프라인 심리센터 방문 없이 일상생활에서 심리정서적 지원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부모님들과도 다양한 교육과 소통을 지속하며 자녀를 위한 현명한 대처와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